육사 충무관 입구에 있는 일제강점기 청산리 대첩의 주역 홍범도 장군을 비롯한 김좌진, 지청천, 이범석 장군과 신흥무관학교 설립자 이회영 선생의 흉상이 육군사관학교에서 향후 일정에 따라 불과 오 년 만에 철거될 신세에 놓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대신 세우려는 동상이 백선엽 장군의 흉상이라고 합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백선엽 장군은 일제의 식민지였던 만주국의 장교 출신이자 독립지사를 색출하는 목적의 조선인 특수부대인 간도특설대의 장교로서 일제의 침략전쟁에 적극 협력하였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육군은 독립운동을 하던 사람들의 흉상을 제거하고 거기에다가 독립운동을 하던 사람을 잡으러 다녔던 사람의 흉상을 세우겠다는 것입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일본과의 조약을 맺은 소련은 항일투쟁을 금지하게 되고 독립군들은 소련의 모든 무기를 반납하고 해산을 하게 됩니다. 해산한 독립군들은 조국으로 돌아가거나 뿔뿔이 흩어졌는데 이때 홍범도 장군은 갈 데가 없어서 소련에 남았다고 합니다. 홍범도 장군은 천구백이십칠 년 당시 소련 공산당에 입당한 전력이 있긴 합니다. 아시는 대로 홍범도 장군은 국권을 잃고 만주로, 연해주로, 중앙아시아로 이리저리 떠돌아다니며 풍찬노숙하셨던 분입니다. 나라가 없는 신세로 돌아갈 조국도 없이 떠돌면서 얼마나 힘이 들었겠습니까? 그러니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라면 소련 공산당에도 입당해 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홍범도 장군은 해방되기 이전인 사십삼 년에 작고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종섭 국방부 장관은 지난 이십오 일 국회 국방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북한을 대상으로 전쟁을 억제하고 전시에 필요한 인력을 양성하는 육사에 공산주의 경력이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겠느냐는 지적을 했다고 합니다. 철거 이유가 고작 홍범도 장군의 공산주의 경력 때문이라고 합니다. 납득하기가 어렵고 앞뒤가 맞지 않는 논리가 아닙니까? 홍범도 장군은 해방되기 이 년 전에 작고하셨으니 북한 공산당 정권 수립이나 육이오 전쟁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지 않습니까?
항일 독립전쟁의 영웅을 공산주의 망령을 뒤집어 씌웠어야 되겠습니까? 국방부에서 독립군을 소련 공산당에 입당하였다고 주적이라고 한다면 윤석열은 공산주의를 도운 사람입니다. 짝눈 부동시로 국방의 의무를 기피하였으니 공산당을 도운 주적이 아닌가요? 국방부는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줏대도 없이 병역 미필자인 짝눈 부동시의 쫄따구가 되어 놀아나고 있습니다. 나 같으면 전 박정희 대통령같이 혁명을 하겠습니다. 윤정부는 몇십 년이 지난 과거도 조사하고 들추어내는데 이참에 윤석열의 허위 부동시 의혹과 검사시절의 신체검사도 다시 조사해 봅시다. 그리고 사실 병역 기피도 의혹이 가지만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는 우리 속담이 있듯이 하는 행세로 보아서는 사법고시 합격도 의혹스럽습니다. 당시는 씨씨티비도 없는 시절이었고 컴퓨터도 없기 때문에 일일이 사람의 손으로 채점하지 않았습니까? 돈 앞에 장사가 있습니까? 그러니 당시 시험관이 누구였는지 다시 한번 조사해 보도록 합시다. 그래야 대통령을 믿겠습니다.